예, 증시 전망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증시를 보면 코스닥, 인도, 대만, 나스닥 이런 국가들이 상대적으로 강했는데 전체적인 이슈는 이제 금리 인상이 마무리 국면인 것 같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시장이 올라갔다가 주 후반에 이제 미국의 고용지표가 변수가 되면서 금요일에 미증시는 좀 고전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기술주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선전을 하면서 나스닥, 코스닥, 대만 이런 증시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금융시장 전체적으로는 달러 인덱스는 조금 빠졌고 국채금리는 이제 주 후반에 미국의 고용지표 때문에 좀 올라갔고 유가는 빠지고 상대적으로 나스닥이 더 올라가는 그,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뭐 기술적 흐름을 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꾸준하게 어떤 상승하다가 이제 사천이백 포인트, 사천이백에 지금 몇 번 저항이 됐던 자리인데 이 근처에서 좀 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에서는 좀 벗어났다라는 점에서는 뭐 시세가 꺾인 건 아닌 것 같다, 일시적인 조정이다 이런 주장들이 아직은 좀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저점이 높아지는 그런 추세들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락하던 추세에서는 확실히 좀 벗어난 거 아니냐 이런 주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하게 보는 게 지난주에 보니까 미국에서 갑자기 오십일선, 이백일선 골든 크로스가 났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좀 의미를 둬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있는데 요건 제가 잠시 후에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우리 증시에서는 조금 저항을 느끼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죠. 그러니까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하고 좀 멈칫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어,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육십월선, 그러니까 육십월선에서는 계속 막히는 그런 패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에 반등이 이천사백칠십 정도에서는 좀 매물 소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부근에서 좀, 어, 매물 소화 이후에 재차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시장이 조금 더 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육십월선에서 좀 막히고 있고, 삼성전자도 시장을 좀 끌어왔던 종목인데 이 주 연속해서 달러 차트 기준으로 이백 주선에서는 계속 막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좀 시원스럽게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하기 위한 뭔가 좀 명분이 필요하지 않나 투자자들이 이렇게 보고 조금은 좀, 어, 조심스러워진 그런 측면들도 지난주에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종목들별로 보면 미국에서는 자동차주들이 강했습니다. 뭐 지엠이나 테슬라나 물론 이제 포드는 또 부진함이 나오긴 했지만 자동차주들이 상, 상대적으로 좀 선전을 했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저점 대비 구십 퍼센트 주가가, 예, 뭐 한두 달 사이에 지금 저점 대비 구십 퍼센트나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전통의 어떤 가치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좀 부진했죠. 또 자금이 가치주에서 성장주 쪽으로 좀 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우리 증시에서는 좀 특징적인 종목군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조선주가 흑자 기대감, 뭐 이제 이런 이슈로 이제 삼성중공업, 대우, 대우조선해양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강하게 움직였고, 대형주 시가총액 상단에서는 인터넷주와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지수가 안 빠지도록 방어를 하는 예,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어, 미, 연준이 일정이 좀 마무리가 되면서 금융주가 하락을 했고, 그다음에 철강주나 화학주들도 좀 주춤거리는 종목들별로 좀 엇갈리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지난주 코스피 시장에서는 엘지에너지 솔루션 하나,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주와 조선주가 두드러지게 셌다. 요게 이제 정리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 코스닥 쪽에서는 지수보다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이 게임주, 다음에 이제 에이스테크 같은 일부 통신장비주 정도가 이제 지수보다 강했고, 그 전주에 상당히 강했던 어떤 이차 전지 관련주들은 상승폭이 조금 둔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사주 매입이라는 재료가 나오면서 한번 좀 크게 올라가서 플러스가 났습니다만은 이제 지수보다는 좀 덜 올라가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수보다 셌던 거는 통신장비 일부, 그다음에 게임주 이쪽이 지수보다 더 강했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표를 좀 보면 지난주 후반에 에프오엠씨보다 고용지표에 대해서 시장이 더 화들짝 놀랐잖아요. 예, 뭐 비농업 일자리, 실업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세게 나와서 이게 도대체 뭔 일이지? 그래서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고 달러 인덱스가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지수가 하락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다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게 심, 심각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선, 어, 파트타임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고용의 질적인 측면이 아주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고용 지표가 꺾일 수도 있다. 이런 어떤 분석도 일부에서는 그러니까 제기가 되고 있고요. 이게 이제 파트타임 수치거든요. 이게 천 단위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파트타임 비중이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 있고요. 또 하나는 일월 고용 지표가 원래 좀 튀는 경향이 있어요. 예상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향이 있는 게 계절 조정도 있고 연말 연초에 또 인구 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구 조정이라는 건 뭐냐면 원래 이 업종인데 어? 조사해보니 다른 업종이었네 라고 해서 이걸 갖다 다시 재배치를 해요. 그런 과정에서 갑자기 데이터가 확 왜곡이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곤 하거든요. 그래서 일월 고용 지표가 예상치하고 달랐던 사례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예상은 칠만이었는데 실제로는 마이너스 이십이만이 나오고, 이천이십이 년은 사십만인데 실제로는 이십만이 나오고 십구만 구천. 근데 이거는 원래 발표는 오십만으로 발표가 됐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게 수정이 돼갖고 십구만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일월은 좀 튄다. 예, 숫자가 좀 왜곡되고 갑자기 튀는 경향이 있어서 지난주 저렇게 서프라이즈하게 고용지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증시가 장중에 플러스를 내기도 하고 또 낙폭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했잖아요. 아마존이 그렇게 폭락하지 않았으면 미증시 그렇게까지 빠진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보면 고용지표에 대해서 연준이 뭐 어마어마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용지표보다 이 자체보다는 이번 주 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주에 나오게 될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하고, 이번 어떤 고용지표의 충격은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죠. 근데 일월 이후에 계속해서 주간 일조 원 이상 매수했다가 지난주에 일월 마지막 날 rebalancing 때문에 그랬는지 몰라도 그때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주간 일조 원 매수는 일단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매수를 계속해서 해 나가는지, 뭐 좀 매수한다라면 일조 원 이상의 매수를 좀 해주는지, 요 기조가 되게 중요하겠죠. 근데 그 아시아 증시 비롯해서 신흥시장 쪽의 자금은 계속 유입되고 있고 순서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제일 많이 사고 대만 그 다음, 그 다음에 우리나라 비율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중국 그 절반 대만, 그 절반 우리나라, 이 비율도 유지가 되고 있고, 지난주 글로벌 펀드에서 신흥시장의 자금은 칠십칠억 달러가 또 유입됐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도 그렇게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종목으로 보면 지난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원투가 자, 전기 전, 반도체와 이차 전지, 그러니까 이쪽에 집중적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반도체 쪽만 거의 한 오천억 원 가까이 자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전체 매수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반도체 대형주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특징이고, 상단에 이제 금융주가 많이 포진했다가 금융주가 없어졌어요. 케이비금융 정도 제외하고는. 그래서 약간 이런 특징이 좀 있었고요. 기관 쪽에서는 네이버 같은 어떤 인터넷 관련주, 카카오 여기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차 전지 들어가 있고 조선주 들어가 있고, 그래서 기관이 지금 종목 장세를 끌고 가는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외국인이 붙잡고 종목 장세는 기관이 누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이차 전지, 일, 이, 삼 위가 다 이차 전지 쪽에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엔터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업종 내에서 골라담기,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서는 원익 아이피에스를 골라담는다든가 뭐 이런 형태로 골라담는 형태로 좀 가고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 기관은 뭐 열심히 오스템 임플란트 담고 있고, 이차 전지 여전히 가져가고 있고, 그다음에 동진쎄미켐을 상당히 단기에 좀 세게 매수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때 그 다음에는 종목 내에서 골라 담는 건데, 이쪽 종목 최상단을 볼 게 아니라 순매수 상단에서 상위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한 이십 위권 밖의 종목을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쪽에 있는 종목들이 새롭게 매수가 시작되는 종목들이 순위에는 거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주간 단위로 볼 때 순매수 하단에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후에 이슈를 보면 에프오엠씨와 고용이 지나갔죠. 그러니까 이번 주 에프오엠씨에 대해서는 긍정적, 고용에 대해서는 불안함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데 이번 주 반응은 어떨 거냐. 근데 보통 에프오엠씨는 하루 이틀이고 고용 저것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튄 지표라고. 그래서 뭐 계속 이어질 것 같진 않은데 이거보다는 아마 연준 인사들의 발언에 더 이제 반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음에 그동안에는 미증시보다 애플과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강했거든요. 특히 테슬라가 그랬죠. 애플은 뭐 압도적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근데 우리 증시가 또 신흥시장이 괜찮게 가려면 가치주 쪽보다는 빅테크가 움직여줘야 이제 어, 위험 쪽에 투자하는 자산이 늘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애플과 테슬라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는지. 그 다음에 이제 이월 매수가 이제 다시 가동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 메인 종목이 뭐가 되느냐. 제가 왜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삼성전자가 들어가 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삼성전자가 좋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패시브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한국 증시를 다 사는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신호가 삼성전자가 일 위가 될 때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도가 계속 나오는지, 그래서 삼성전자가 순매수 전체 한 절반 정도 차지하면서 계속 가져오는 게 시장에서는 유리하고 그럴 때 종목 장세가 되게 재밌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도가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에서는 종목 장세가 좀 활발하게 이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대신 차별화 장세, 가는 곳과 못 가는 게 되게 극심한 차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코스닥에 있는 거래량 증가 업종 이쪽을 좀 계속해서 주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연초에 갑자기 최근에 예탁금이 급증을 해서 되게 이제 어 이게 뭐지라고 이제 기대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건 아직 몰라요. 왜냐면 그 월말 월초에 예탁금이 원래 좀 튑니다. 그러니까 예탁금이라는 거는 주식 팔고 사고 사려고 입금하고 이런 돈만 있는 게 아니라 채권 만기 돼가지고 그때 말일 뭐 이럴 때 갑자기 돈이 예탁금 쪽으로 확 집계가 됐다가 그 주식 계좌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확 줄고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실제로 보면 일월에 갑자기 이일에 이 사, 사조 삼천억 들어왔다가 그게 바로 나가버린다든가 십이월에도 갑자기 첫날 이조 거의 삼조 가까이 들어왔다가 그게 나가버리고 십일월에도 첫날 갑자기 돈이 확 들어왔다가 그게 나가고 이런 현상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예탁금이 완전히 증가된 건지는 아직은 몰라요. 근데 조금 추이로 봤을 때는 증가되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만약에 예탁금이 저 연초에 들어왔던 월초에 들어왔던 자금 좀 빠져나가고 나서 계속 그런 구도가 나온다면 뭔가 좀 변화가 생기는 걸로 볼 수 있겠어서 요 구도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골든크로스. 예, 골든크로스를 좀 제가 아까 보여드리다 말았는데 이게 뭐냐면 오십일선이 이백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왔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백일은 한 달, 일 년, 오십일은 두 달 정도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만들어졌던 추세를 최근 추세에서 극복하기 시작했다라는 게 오십일선, 이백일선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거거든요. 일 년 동안 내내 경기 침체라든가 긴축에 대한 공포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최근에 극복을 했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과거에 미국에서 이 오십 일, 이백 일 골든크로스가 났을 때 증시가 올라갔다. 한 달 후에 추가로 올라갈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삼 개월에 올라갈 확률 팔십칠 퍼센트, 십이 개월 후에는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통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좀 세부적으로 볼 때 이백일선이 올라가는 추세에서 이게 골든 크로스가 나는 것보다 이백일선이 내려오다가 이게 올라가면 시장이 반전이 됐다라고 해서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올라가던 추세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 뭐 일 년 후에 주가가 오 점 구 퍼센트밖에 못 올라가지만 이제 내려오던 추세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버리면 십칠 퍼센트가 급등을 하는, 예, 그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올라가는 자 급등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저것 때문에 시장이 더 올라갈 것 같다, 뭐 이런 기대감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건 몰라요. 왜냐면 저거하고 반대되는 데이터도 있어서 제가 저 반대되는 데이터는 또 요번 주 내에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국에서는 지난주 오십 일 일백일선 골든 크로스 가지고 많은 뉴스들이 나오길래 제가 좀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또 이런 데이터들은 제가 또 고릴라 리서치 카페에서 열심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에서 이렇게 고릴라 리서치 검색하시면 카페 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고릴라 리서치 또 가입까지 하시면 이런 보고서, 기업 분석 보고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특히 무기로 가지고 있는 게 기업을 갖다가 랭킹, 이 기업은 순위가 몇 위가 될까요? 그다음에 순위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저평가 국면인지 아니면 실적을 다 반영한 고평가 자리인지 절대 고평가인지 이런 데이터까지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 검색하시고 여기 가입 안내까지 보시면 이런 데이터들 많이 저희가 올려드리는 보-, 보고서와 함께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또 이번 한 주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를 해야 알고리즘에 노출이 된다고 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